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애가 5장입니다. 두 개의 기도문이 나와 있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문에서는 우리의 고통을 고백하면서 이 고통을 하나님께 기억해 주시를 간구하는 간구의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고통은 자주 불신의 이유가 되죠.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힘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원망스럽고 기도할 힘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에게는 이 고통이 기도의 이유가 됩니다. 왜 그래요? 돌보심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통 중에 기도하는 것은요, 온전한 고백이 다 들어가지 않다 할지라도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문제 가운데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기도문을 묵상하시면서 나에게 이런 고통들이 있다면 이 말씀들을 떠올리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시인처럼 하나님께 기도해 보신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냥 평화로울 때 읽을 때는 아유, 왠지 되게 힘든 얘기 읽으니까 나한테는 이런 일 없길 바래 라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셔도 됩니다. 힘들지 않을 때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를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죠. 근데 이만큼은 아니더라도 돌아보면 우리 가운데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 말씀이 참 위로가 됩니다. 이 시인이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고백하며 이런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처럼 우리를 좀 기억해 주시를 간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말씀을 붙잡고 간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인이 고백했던 고통은 무엇입니까? 일곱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일반화해서 우리가 적용할 수 있게 표현해 봅시다. 첫 번째 뭐예요? 타인에게 빼앗긴 삶의 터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원래 내 집이에요. 원래 내 직장이에요. 원래 내 돈이에요. 근데 빼앗긴 거죠. 그렇죠? 삶에서 이런 고통을 우리가 느낄 때가 있죠. 내 거였는데 빼앗겼어요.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이 기도 2절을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의 고통을 기억해 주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무엇입니까? 3절이죠. 고아와 과부처럼 외롭게 방치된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가 없는 고아들이 오며 우리는 어머니는 과부들이 같으니라고 하면서 외롭게 방치된 거, 외로운 거. 날 돌봐줄 사람도 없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도 없고 나를 지켜주는 사람도 없는 외롭게 홀로 남아있는 상태. 이게 우리의 고통일 때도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제일 어떤 면에서 길게 표현된 것은 먹고 살기 위해서 소중한 것을 포기하고 목숨을 거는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4절 5절이죠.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를 가져오며, 원래 나무는요 그냥 산에 있는 거 갖다 쓰는 거죠. 근데 그것도 돈 주고 해야 돼요. 물을 마시면요 우물에 가면 마실 수 있었어요. 근데 은을 줘야 물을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9절과 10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clears throat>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구인처럼 검어졌다고 얘기합니다. 죽기를 무릅써야 먹을 걸 구할 수 있어요. 그렇죠? 어떤 면에선 우리 삶이 이렇게 이런 상황에 처질 때 있죠. 먹고 살기 위해서 은을 줘야 물을 마실 수 있는 소중한 것을 포기해야 되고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이런 고통, 먹고 삶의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잘못된 선택에 묶여있는 것에 대해서는 6절 7절에 얘기합니다. 예전에 내가 그런 선택들을 한 것 때문에 우리가 여전히 이 상태에 처해져 있다라는 것이고요. 수치와 억압의 삶에 대해서도 얘기합니다. 잃어버린 나의 삶이죠. 11절부터 13절에 보시면 부녀들, 처녀들, 지도자들, 청년들, 아이들, 노인들 이렇게 나오는데 원래 그들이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되는 삶이 있고 그들이 당연히 겪지 않아도 되는 고통이 있었죠. 근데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되는 삶은 잃어버리고 겪지 않았던 고통 가운데 던져진 것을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살 사람이 아닌데 내 삶을 잃어버리고 수치와 억압의 삶을 살고 있는 것들을 이 어려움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여유와 행복이 소멸되었다라고 얘기하죠. 청년들이 다시는 노래하지 못하고 우리 마음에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그렇죠. 우리 안에 기쁨과 즐거움, 행복이 다 사라졌어요. 그냥 견디는 삶이에요. 행복한 건 아무것도 없고 여유도 없고 먹고 살기 위해서 고생스럽고 내 것들은 빼앗겨졌고 외롭고 옛날에 잘못된 것들 때문에 내 것이 아닌 삶에 던져져 있는, 그렇죠? 그래서 내 스스로 던져버린 면류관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사실 또 내 잘못이어서 자책까지 해야 되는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한다? 기도한다 라는 것이 예레미야 애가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 기도하십시오. 어려울 때 기도하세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를 기억하면서 내가 어려움 가운데 원망의 마음이 들고 좀 내가 체념의 마음이 들고 다 놓아버리고 싶을 때 예레미야도 이런 과정들을 지나갔지만, 그리고 그 과정이 쉽게 끝나지 않았지만 그는 그가 기도하는 가운데 자기가 살아야 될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과정 가운데 기도하며 때때로 도우시는 은혜와 또 하나님의 때때로 돌봐주심과 하나님의 큰 은혜의 흐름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고백은 믿음의, 오늘 목이 안 좋아서 다시 찍어도 똑같아요. <laughs> 이해하고 들어주세요. 죄송해요. 믿음의 고백, 회복에 대한 간구를 하는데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막연한 간구도 의미가 있어요. 하지만 더 좋은 건 정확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면서 우리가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믿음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실 수 있는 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시인은 세 가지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뭐예요? 하나님의 영원한 왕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왕되신다. 그 영원에 어디가 포함돼요? 오늘이 표현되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영원이라고 표현하면 우리가 높게 던지는 것 같은데 영원을 얘기할 땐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순간도 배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순간도 배제되지 않아요. 하나님 영원하시기 때문에 지금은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 아니, 하나님이 영원하셔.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은 보좌에 앉아 계셔. 하나님은 통치하셔. 하나님은 의로우셔. 하나님께서는 이것들을 만들어갈 능력이 있으셔. 하나님의 의로움과 능력을 신뢰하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은 영원하신 왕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 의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회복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이죠. 그렇죠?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라고 뭐라고 하죠? 하나님 뭐 이렇게 오래 걸려요?
하나님 계속 버리면 어떡해요? 그렇죠? 이렇게 얘기해요. 이 말의 뜻은 뭐예요? 이렇게 계속 잊어버리는 상태로 두시면 어떡해요? 왜 오래 버려두시면 어떡해요? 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는 게 원래 상태이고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시는 게 원래 상태이지 지금이 원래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당연히 저렇게 해야 되는데 왜 이러고 계세요? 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회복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잖아요. 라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회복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믿음의 간구가 들어가는 것이 두 번째에 나오는 것. 하나님, 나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럼 내가 돌아가겠사오니. 하나님, 내가 주님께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주님께, 그러니까 주님께 돌이켜주세요 라고 얘기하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가 나오죠. 한 가지는 뭡니까? 우리의 회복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예요? 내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다시 하나님을 만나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주님께로 돌아가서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게 우리의 회복의 첫 단추이고 출발점이고 전부라는 거죠. 그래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건 하나님 아내롭게 해주세요. 먹고 살게 해주세요. 이것도 필요하지만 요건 그 다음 장면이고 가장 먼저 내가 주님께로 돌아가게 하소서 라고 하는 주님과 다시 회복되는 것. 그렇죠? 이게 문제의 핵심이다 라는 고백이 들어가 있고, 또 하나는 뭡니까? 그것도 은혜가 있어야 가능하다. 내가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하지만 나 혼자 돌아가기가 어려워요. 주님께 돌이켜 주셔야 내가 돌아갈 수 있어요. 이 역시 은혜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과의 의와 사랑과 구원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우리를 의로우시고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려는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에게 돌아가는 것이 회복의 핵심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주님, 내가 은혜로 이것이 가능하오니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과 내가 다시 한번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영이 내 안에 회복되게 하시고 주의 성령이 내 안에 회복되게 하시고, 이것이 되면 나머지야 그렇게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두 번째 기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면에서 예레미야의 그 서사의 마지막에 이 기도가 담겨져 있는데, 우리가 예레미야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는지, 그리고 예레미야 시대 사람들이 또 많은 어려움들을 만나가잖아요. 그 포로에 끌려갔던 사람들이 이 기도문을 붙잡고 기도하고 견디고 은혜 받고 회복했다는 걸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죠. 그들이 드렸던 기도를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간구의 기도를 드리시고 믿음의 기도를 드리시는 가운데 내 영혼과 삶을 회복하신 하나님을 함께 경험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에스겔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